여집합으로 묶어주세요. 이렇게. 자, 교집합, 여집합. 뭘로 바뀌어요? 차집합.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이거는 A 합집합 B에서 교집합을 뺐으니까 그림을 봤을 때 여기 A가 있고 B가 있을 때 여기 부분이 어디냐면 이쪽이 되겠죠. 이쪽. 합집합에서 교집합 뺀 거. 얘네들이 몇 개인지 개수를 계산해 보시면 돼요. 자, 740번. 계속 보는 좀 안목이 있어야 되는데 얘는 합집합, 교집합이죠. 그리고 기호가 지금 두 개 다르기 때문에 분배 법칙을 쓰세요. 그럼 A 교집합 B, 합집합 B 여집합 교집합 B 이렇게 분배를 써주시고요. 얘는 공집합이 되고 합치면 A교 B가 돼. 그래서 이쪽은 A교 B가 되고요. A교 B가 된다. 그리고 이걸 다시 써보면 A교 B가 앞에 있고 합집합 A교 B의 여집합이 있죠. 그러면 얘는 이 집합을 X라고 하면 얘도 X면 X집합과 합집합 X가 아닌 거니까 전체가 되겠네요. 5번.